아, 이거 지금 녹물이 어마어마하네. 이게 지금 다 피비라면 괜찮은데 보일러 쪽에 그 T자를, T자를 지금 잘못해가지고 녹물이 이천삼 년에 입주하신 건데 엄청나게 나와요. 음, 원인이 지금 이 집의 녹물의 원인은 뭐냐면 요거 요거 지금 T자, 이게 겉으로 봐서는 스댄 같이 보이는데 지금 자석이 딱 붙죠, 이렇게. 그러니까 스댄하고 지금 쇠하고 반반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수도 녹물이 나오면 이런데 자석 한번 붙여보세요. 그러면 뭐 때문에 그런지 알 수 있을 거예요. 여기 지금 둘 다, 둘 다 지금 수도꼭지는 지금 안 붙잖아요. 붙이면 안 붙는데, 여기가 안 붙는데 여기는 쇠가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저것만 가시면 일단은 해결이 될 것 같아요. 아, 제가 따뜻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예리마 이리 와. 너도 알아.
아유, 거기 따님은 몰라도 돼. 어쨌거나 보시죠. 요 까만 게 배관짜리예요. 이 까만 선 보이죠? 요게 이제 어디가 막혔거나 그러면 아예 안 보여. 지금 찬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지나간 거예요, 다 관이 이렇게.
예. 음,
그러니까 여기는 대문제가 아니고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어떻게 하면 따뜻하게 되는지. 여기 지금 관 지나간 자리예요. 까만 선 그래.
예.
보이시죠?
안녕하십니까. 한국배관관리회사 짱구입니다. 오늘은 거여동 효성아파트 한 이십 년 된 것 같은데, 여기 그 검은, 검은 녹물이 많이 나온다 그래서 왔는데 한번 살펴보시죠.
괜찮지?
음, 여기가 지금 음, 구십칠 년도에 입주하신 집인데 이십삼 년 됐대는데 뭐 엄청 깨끗하지는 않네. 그래도 중간에는 많이 나오네.
여기가 거여동 효성아파트 보일러 청소 중인데,
밑에 층에 밑에 층에 소리 나서 이렇게 끌면 안 된다.
음, 여기는
아래층도 아는 집이라 오히려 아니 무슨 공사를 어떻게 이렇게 잘했길래 딴 집보다 소음이 없냐고 오히려 막 그런 거 있지.
이게 사모님 이거 보세요.
네.
여기 여기 그 라인 청소 잘 된 라인이야.
네. 어머나 이렇게 나와요?
예, 저기도 다 앞에 베란다도 다 보이고,
음. 음.
여기 안방도 지금 잘, 잘 돌아갔고, 예, 예.
너무 잘했네 거기는 안방은. 아이고야 좋은 세상이네.
온 세상에 이렇게 다 보여줘요. 이렇게.
아, 그게 다 보여요?
예.
세상에. 신기하다. 아, 좋은 세상이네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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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보이죠?
여기도 잘 됐네.
예.
음.
그러니까 막혀 있으면 요 노, 노란 선들이 안 보여요.
그렇죠. 그러니까 그 선이 아니 거기에 뭐 저기가 있나 봐요?
예, 예. 보여야, 예. 그러니까 열, 열을, 예, 열을 감지해.
카메라가 달려 있나 봐? 근데 여긴 잘 안 됐네 이쪽 방은.
아니요, 이게, 이게, 이게 이제 지금 하고 있는 방이고, 예, 예, 요거는 아까 온도가 올라간 거고,
아, 지금 하고 있구나. 아, 네. 아이고 잘 됐다 그죠?
예.
감사합니다.
이렇게 다, 다, 안 되면 이게 끊, 끊어져.
음, 청소하느라고 그러는 거예요?
예, 그러니까 안에 이제 노, 이게 지금 심하진 않은데 어디 쇠붙이가 있어요.
응, 응.
어디 안, 안쪽 그 뭐에.
에, 아, 거기,
예. 그러니까 쇠가 없으면 녹이 안 나오거든요.
음.
그냥 까만 물만 나오는데, 요거는 지금, 어, 지금 여기 깨끗해졌네.
우와! 우와, 뭔가 움직이는 것 같은데? 슉슉슉슉. 이게 여기로 이렇게 슝 들어가서 여기로 가서 이렇게
이게 얘가
얼른 나와.
가서
얘가
지현아, 아저씨가 찍힌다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서.
나와, 나와.
어 지금 하나 꿈에 그린 이거 다섯 번째 오는 건데, 여기 난방이 먼저 살던 사람이 추워가지고 그 문 다 닫고 살았는데도 추워서 이사 가셨나 봐요. 물도 더럽고 여기 구조가 복잡해갖고.